어, 세례 요한 그는 광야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 우리는 광야라고 하면 그 환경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얼마나 이 풀이 많고 또 산림이 잘 우거져 있는지 모릅니다. 예, 그런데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풀 한 폭이 없는 그런 황량한 사막과 같은 곳이다. 유대 광야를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 또 이 자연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박 이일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이 자연인 프로그램을 보면서 참 신기하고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보통 이제 뭐 자연인들은 이 세상에서 잘 살다가 건강에 편치 못해서 자연으로 돌아가고 또 대부분 그래요. 사업에 실패해서 내려놓고 자연으로 돌아가고 그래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은 그런 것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냥 자연에서 돌아가서 그는 자연인으로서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자연 속에서 그 광야에서 무슨 일을 했을까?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했겠죠. 아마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길을 잃은 사람에게 길을 찾아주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물론 광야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광야에 길 잃은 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그러한 아주 역할을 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인생의 길을 찾아서 방황하고 고민하고 있는 인생들에게 참으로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 그 길을 찾아주는 안내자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그 인생의 길을 찾아서 세상의 돈과 부귀와 영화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러한 내용들은 바로 그곳에 인생의 길이 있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는데 인생의 길이 있다고 그는 외쳤던 것입니다. 수많은 방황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탐하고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그러나 그것만이 인생이 행복한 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만나는 길만이 행복이라고 그는 외치며 가르쳤습니다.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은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와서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 예수님과 이 세례 요한을 보면은 좀 닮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세례 요한도 그가 도저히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없었는데 기적적인 방법으로 태어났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말씀 보면은 그의 부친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이 많아 늙었는데 무자하였다. 자식이 없었다. 도저히 자식을 생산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고 수태고지를 해주시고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그의 아버지 사가랴가 벙어리가 되기도 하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죠. 정상적인 이 방법으로 잉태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하여서 수태고지를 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그 어머니들을 보면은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태중에 잉태했을 때 성령 충만했다고 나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 보면은 엘리베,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잉태했을 때 성령 충만했습니다. 특별히 우리들교회 이제 조금 한 달 있으면 세 명의 어린아이가 태어나게 돼요. 어머니가 성령 충만하면 아이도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 충만한 아이가 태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도 그랬죠. 어린아이를 그 잉태할 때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고 또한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그랬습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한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또 이 세례 요한이 외쳤던 첫 음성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의 사역 초기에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단순한 삶, 무소유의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 말씀 보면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새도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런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의 죽음에서도 세례 요한이 서른세 살의 삶을 살고 그리고 이 악한 권력에 의해서 끔찍하게 처형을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서른세 살의 삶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유사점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그가 기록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볼 때 예수님과 자신은 전혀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다르다고 말해요. 그가 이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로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분과 나는 능력에서 엄청난 차이가 난다. 그래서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또 신을 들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 그의 종조차도 들 수 없는 사람이다. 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신과 예수님이 유사한 점이 많은데 근본적으로 다르다. 아주 완벽하게 차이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광야에서 그냥 지나가는 외치는 소리일 뿐이다. 그분은 정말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는 주인공이고 왕이고 대단한 분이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왕은 언제나 혼자서 다니지 않아요. 왕이 혼자서 그냥 왕복 입고 막 돌아다니는 거 본 적 있으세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반드시 수행원들이 있고요. 왕이 행차를 할 때가 되면은 그 이, 이 호위병들이 나와서 와, 물러거라 그러면서 왕이 행차하신다 그러면서 그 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왕의 왕 되시고 온 우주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시는 그 역사적인 그 사건에서 어느 누구도 그 왕 앞에서 왕의 행차를 알리고 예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세례 요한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물러거라, 왕이 행차하신다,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인정해 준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가 낳은 그 모든 사람들 중에 세례 요한이 최고다, 가장 큰 자라고 그걸 인정을 해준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바라본 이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누굽니까? 네, 세리 마태입니다. 이 세리 마태는 돈과 권력에 심취했습니다. 그래서 그 세리 이 세관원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의 세금을 착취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부를 얻어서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인생의 길이 돈과 권력에 있지 않고, 아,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구나, 그런 놀라운 변화를 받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세리 마태는 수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는 그러한 죄인이었습니다. 유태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그 죄인들의 대명사가 세리, 창기, 도둑놈, 뭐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싫어하는 넘버원이 누굽니까? 바로 세리였습니다. 그렇게 싫어했어요. 아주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리 마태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받고 돈과 권력을 버리고 그리고 나와서 은혜 받은 시각에서 세상을 봤어요. 그 세상을 바라보니까 자기를 손가락질하던 그 사람들도 다 자기와 똑같은 사람들이었어요. 돈과 권력을 탐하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것만을 추구해 나가면서 그리고 조금 더한 자기한테 손가락질을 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분이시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 누굽니까? 예수님과 닮은 사람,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 세례 요한을 바라보니까 세례 요한이야말로 정말 그 시대의 참 선지자요, 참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과 삼 장 사이에 약 삼십 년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로 소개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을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본문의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아멘. 네, 세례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제 삼십 년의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 세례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강대상을 놓고 설교하지 않았고요. 저처럼 양복을 입거나 어떤 가운을 입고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약태 털옷을 입고서, 그리고 그의 어떤 이 설교 내용도 보면은 어떤 논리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 이게 아니었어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아주 담백하고 직설적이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그 설교, 그 메시지, 그 교훈을 오늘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회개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무엇일까? 헬라 원어를 찾아보니까 메타노이아 이렇게 돼 있어요. 메타라고 하는 뜻은 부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부숴버리는 거예요. 노이아라고 하는 뜻은 이 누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에서 마음입니다. 마음. 회개하라. 바로 메타노이아. 너의 마음을 부숴버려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너의 마음이 지금 부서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내가 좀 후회하고 좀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그거는 회개가 아니에요. 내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을 만나서 부서져 버리는 것. 바로 이 글의 기록자인 이 세리마태가 하나님을 만나고 부서져 버려가지고 돈과 권력을 탐하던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은 것처럼 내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 만나서 부서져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천국이 있고 소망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이 기독교의 복음, 수백 년 동안 이 하나님의 메시지 담백한 복음을 듣지 못했던 이 수많은 유태인들이 그 복음에 열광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기독교의 종교는 마음이 먼저 무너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구 절 말씀의 하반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마음이 완전히 부서져 버리는 것은 내 속으로 내가 붙들고 있는 어떤 종교적 그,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혈통적으로 나는 모태신앙인데, 나는 몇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는 목사인데, 장로인데, 권사인데, 나는 안수집사인데, 나는 집사인데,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천국에 가까웠는데 그것 가지고 가는 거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세례 요한의 이 핵심적인 이 메시지는 나중에 예수님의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회개하라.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 마음이 부서져야 된다고 하는 이 메시지가 나중에 베드로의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전까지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고 주여 다 주를 버릴지언정 저는 절대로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의리 막 이렇게 있었던 베드로, 그 베드로가 다 부서져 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낮아지고 낮아진 가운데 임하는 성령의 충만을 받고 사도행전 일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회개하고 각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역시 베드로도 마음에 부서져야 될 것을, 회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사도 바울 생각해 보세요. 그가 유태인의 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요 자기는 율법적으로 흠이 없는 자라고 그 의에 가득 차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려고 살기 등등하여서 대제사장에서 받은 그 공물을 붙들고 다메스커스로 가다가 어느 날 정오에 그 해가 가장 높이 떠있을 그 낮 열두 시에 그 해보다 더 강력한 빛에 의해서 그의 마음이 부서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가 나가서 증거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죠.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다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성경은 구구절절히 천국 가려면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 나라가 오고 있으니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눈물을 흘리지 않을지라도 내 마음에 진정으로 애통하고 내 삶에 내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져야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회개하라. 왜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무엇 때문에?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천국 없는 회개가 아니라 천국 때문에 회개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왕이신 예수님이 지금 오신다. 그 천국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나려면 세례 요한은 왕의 앞에 가서 물러거라 그러면서 메타노이아, 너희 마음을 부서뜨려라. 마음이 부서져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천국이라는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아요. 마가복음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가까이 왔다. 또 요한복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유일하게 마태만 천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보니까 그때 당시에 마태 같은 경우에는 유태인들을 상대로 성경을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유태인들은 일생토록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이름은 너무나도 두려운 이름이기 때문에. 어떻게 감히 더러운 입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호명할 수가 있습니까? 글을 쓰다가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목욕을 하고 준비를 해야 돼요. 옷을 갈아입고 붓을 깨끗하게 빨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라는 글자도 못 쓰고 모음만 탁탁탁탁 써요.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았을까 벌벌벌 떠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단어를 못 쓰는 거예요. 못 써요. 그리고 천국이 가까웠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좋아요? 천국이 좋아요? <laughs> 속으로 천국 그래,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한국 사람들은 천국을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천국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천국. 근데 천국보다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를 더 좋아해야 돼요. 천국은 우리 생각에 죽어서 가는 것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태의 이 복음이 잘못 전달돼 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자꾸 천국 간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쉽거든요. 불교에 가면 불공을 드리고 뭘 하고 자기, 자기가 해탈을 해야 되고 막 뭐 백팔 번을 <laughs> 절을 해야 되고, 이거 괴로워요. 힘들어요. 그런다고 해서 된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런데 기독교의 복음은 회개하라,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그러니까 간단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어요. 다 믿어요. 다 믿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 천국, 이 하나님의 나라가 그냥 그렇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천국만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 한국 교회가 요즘 이렇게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천국만을 너무 강조하고. 정말 이 천국 갈 사람들이 마음이 부서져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삶과 윤리는 다 빼버리고 그냥 천국만 좋아하는 거예요. 천국만 좋아. 우리나라의 작금의 현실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오늘 집사님께서도 기도하셨지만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태가 봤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서 손가락질 하기 전에 내 마음속에 혹시 그들과 똑같이 권력과, 권력과 돈을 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지 않았는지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자는 것이죠. 세례 마태가 자신을 그렇게 손가락질하던 사람들, 자기가 은혜 받고 나서 바라보니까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은 사람들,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우리 마음이 회개의 영으로 이 시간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가 오려고 한다면 먼저 우리 마음이 부서져야 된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메시지를 전했던 이 세례 요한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요한은 약태 털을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아멘. 요한이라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 세상이 좋지 않았을까요? 그렇잖아요. 세상도 좋고 하나님나 하나님 천국도 가야 되겠고, 그런데 세상도 좋아하고 천국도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하나님도 손가락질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를 부서뜨린다고 한다면 무엇을 부숴야 될까요? 무엇을 부숴야 될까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은 당대의 최고의 권력자였어요. 최고의 권력자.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최고의 권력자로 태어났어요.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제사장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제사장이었어요. 왜? 성전의 온 인류를 대표해서 나아갔던 제사장이니까요. 모든 인간 중에 최고, 최고. 고 가문의 아들이었어요. 그냥 아들이 아니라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사 주신 아들이에요. 얼마나 귀한 아들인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그냥 가만히만 있었다고 한다면 돈과 권력을 타고났던 사람이에요. 타고났던 사람. 그런데 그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메타노이아, 부숴버렸어요. 그리고 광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외치는 거예요. 나처럼 돈과 권력에 탐하는 마음을 부숴버려라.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세례 요한이 그 부친이 최고의 권력자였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다고 한다면 수많은 권력들이 세례 요한을 가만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의 영성도 막혀버리고 그는 세상의 죄와 이 권력 속에 오염되어 버려서 오늘날과 같은 그러한 이 문제의 한 중심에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자리를 일찌감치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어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절대로 높은 사람들하고 가르치지 마세요. 너는 그냥 양심적으로 성실하게 하나님 나라 합당하게 하나님을 보시는데 정직하게 살아라. 할렐루야. 그렇게 가르쳐야 돼요. 그렇게 가르쳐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약태 털옷을, 낙타 털옷을 입었다고 그랬어요. 우리 생각에 밍크 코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가장 천민들이 입는 옷을 입고 살았습니다.
그는 허리에 가죽들을 띠었고요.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로얄 젤리? 그거 아니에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그는 불에 익힌 거를 전혀 먹지 않았어요. 그냥 있는 거 잡아 먹고요. 그리고 들에 있는 그런 그 꿀을 따서 먹고 그렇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마음속에 전혀 전혀 세상의 권력과 부귀를 부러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그거를 갖지 못해가지고 어떻게 하나 이런 기도를 하는 것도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서 행복했고 당당했어요. 당당했어요. 그리고 그 메시지를 외쳤습니다. 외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이 넘치는 그 메시지를 듣고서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예요. 환호하는 거예요. 기다렸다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요단강가에서 저 수많은 지역에서 몰려와가지고 그에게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가급적이면은 신도시, 아파트 중심, 중심부, 꼭 그 교회 부흥하려고 하면 그 요건들이 있더라고요. 우리들 교회처럼 이렇게 한쪽에 나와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 꼭 그 아파트 중심, 그 상가 사거리, 사람들이 접근성이 좋아야 된다. 세례 요한은 접근성이 아주 나쁜 곳에 가셔서 외쳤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수만 명이 몰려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가 전했던 소식은 천국의 소식을 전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도대체 세례 요한은 무슨 메시지를 전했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성경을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누가복음 이 장 말씀에 보니까 제가 몇 개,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무리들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때 그 무리들에게 전하는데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줘라. <laughs> 그랬어요. 옷 두 벌 있는 자, 우리 다 두 벌 이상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나눠줘라. 자, 옷 두 벌 있는 사람은 나에게 기쁜 소식은 뭐냐? 어떻게 해서 또 좋은 옷 하나를 구해야지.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그런데 그 생각을 내려놓고 나눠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먹을 것이 있는 자는 먹을 것을 나눠줘라. 먹을 거, 오늘 먹을 거 있으면 그 나머지 먹을 것을 나눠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어쩌면 그것이 내 옷이 하나 사라지니까 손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기쁜 소식이라고 전하는 거예요. 세리들이 세례를 받고자 나와서 또 말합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들에게 말하죠. 부과된 세금 위에 더 걷지 말아라. 기쁜 소식 아니죠. 그들은 부과된 세금만 걷어가지고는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항목을 달아서 더 많은 세금을 얻어야 부, 부와 권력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데, 기쁜 소식은 그 정해진 세금 위에 더 걷지 말아라. 또 군인들이 나와서 물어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하게 알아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람을 자꾸 권력을 행사해서 탄압하고 그 부정한 권력으로 부당한 이익을 취하려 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받는 그 월급을 족한 줄로 알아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쩌면 이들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얻었던 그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들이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부터 복음이 시작하고 거기서부터 기쁜 소식이 출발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당시에 최고의 권력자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경받고 그리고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어요. 그들이 들어보니까 저 광야에서 이상한 이 교인이 나타나가지고 회개하라고 막 외치고 그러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가서 거기에서 은혜 받았다고 눈물 콧물을 흘리고 막 그리고 나, 나와서 전혀 다른 인생을 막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과 이 사두개인들이 어슬렁어슬렁 오는 거예요. 체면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갈 수는 없고 뒤에서 어슬렁어슬렁 궁금하니까 그러는 거죠. 어떤 학자들은 이들이 정탐하러 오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도 하는데 본문의 말씀으로 봤을 때 아마 그들 마음속에도 뭔가 끌림이 있어서 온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내 마음에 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 이 밋밋한 삶, 도대체 이렇게 해서는 하늘나라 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왔던 것이죠. 오늘 본 말씀 이 세례요한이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그들이 다가오는데 그 최고의 권력자들 앞에서 독사의 자식들아 막 외치면서 속으로 아브라함이 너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이미 도끼가 남이 뿌리에 모여있다. 지금 시급하다. 너희도 당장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막 그렇게 외치는 거죠. 얼마나 대단하고 용기 있는 외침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이 어렵고 힘든 이 아픔, 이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복음으로 돌아가고 또 우리 개인들이 먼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서 돈과 권력을 탐하는 걸 내려놓고서 내 마음이 좀 부서지고 좀 하나를 포기하고 복음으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 하나님의 심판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가 과연 알곡인지 쭈껑인지, 그 하나님의 도끼 날에 과연 내가 견뎌낼 수 있겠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돌 같은 내 마음을 녹여서 부서뜨려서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낮아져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차곡차곡 새겨지고 쌓여지고, 그리고 내 삶에도 다시금 희망이 있고, 그래서 개천에서부터 이 오염된 것들이 회복되어져서 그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강물을 이루고 우리나라가, 한국교회가 보다 더 깨끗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